이천십구 년 마흔다섯의 일기. 안녕하세요. 나이는 마흔여섯, 아이 둘을 키우고 있는 주부랍니다. 어디를 가든 나는 누구의 엄마이고 누구의 아내이며 남들은 아줌마라 부른답니다. 근데 괜찮습니다. 틀린 말 하나 없으니까요. 내 이름 나도 깜빡깜빡 한답니다. 불러주는 이가 없어서요. 사십의 중반에서 나는 사춘기를 겪고 있습니다. 지난해, 지난해에 지난해, 그렇게 몇 년 전부터 큰 혼란에 마음이 휩쓸리고 있습니다. 슬프고 외롭고 도망치고 싶은 순간순간들의 기록들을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꺼내어 봅니다. 그렇게 마흔다섯의 일기를 여러분께 들려드립니다. 마흔다섯의 일월 구일. 요 며칠 다이어트를 한답시고 탄수화물 절제식을 했다. 젊었을 때도 안 하던 다이어트를 뭔 바람이 불어 시작했는지 나도 모르겠다. 닭가슴살 한 끼, 과일 한 끼, 헬스 한 시간. 일주일이 지나가고 있다. 너무 어지럽고 몸도 아프고 이젠 그만둘까 하지만 새해 작심삼일 공약 같아 접기도 부끄럽고 정말 못할 짓이다. 예뻐지고 싶어서 하냐고 물으면 솔직히 아닌 것 같다. 지금 예뻐진들 뭐 했을까? 설레어줄 사람도 설레게 하고 싶은 사람도 없는데 좋아하던 술 때문에 위염이 오고 무릎도 아파오고 자꾸 아프다 하니 너무 관리를 안 한다는 식구들의 원성에 자의반 타의반이었다. 아픈데 자꾸 탈이 나는데 나는 술이 고프다. 외로운 마음도 불안한 마음도 딱 한 잔으로도 위로를 해주는 술이 너무 마시고 싶다. 새해부터 나는 다시 외롭고 불안한가 보다.
마흔다섯의 일월 십사일. 지난주 토요일 시댁 조카가 결혼을 했다. 좋은 날 많은 축하를 해줘야 하는데 그럴 수가 없다. 형님과 동서. 시댁이 오지도 않고 시아버지가 돌아가셔도 오지도 않는 그런 년을 어찌 이해해야 할까? 마음 같아서는 지방까지 내려가기도 싫었지만 조카마저 미워할 수 없기에 무거운 걸음을 했다. 작은 집이라 폐백을 받아야 한단다. 정말 받기가 싫었다. 폐백을 받고 폐백값도 주고 그랬더니 작은 복주머니에 엿을 담아주었다. 뭘까? 맛은 있더만. 집에 와서 찾아보니 엿 먹고 입 다물라고 주는 거란다. 와, 맛나게 먹었다가 어이없어 웃었다. 살아가는 일은 울 수 없어, 화낼 수 없어, 웃어야만 하는 일들이 종종 있는 것 같다. 마흔다섯의 일월 십육일. 헬스에 가려고 준비를 하는데 이어폰이 없다. 난처하다. 러닝머신을 하려면 길고 지루한 시간을 견디기 위해 티비로 드라마나 예능을 보는데 이어폰을 꽂아야 소리가 들린다. 이어폰은 선택이 아니라 러닝머신에서 내 의지를 지켜주는 친구와 같다. 운동을 가지 말까? 고민을 하고 있는데 자고 있는 작은 딸아이의 머리 위로 이어폰이 보인다. 물론 작은 아이 거다. 들고 나갈까 고민을 하다가 아이가 자기 물건을 만졌다고 싫어하겠지 하는 생각에 그만두었다. 고민을 한다. 나는 결국 그냥 운동을 나왔다. 가는 길부터 힘이 들었다. 견디어야 할 시간이 벌써 지친다. 그래도 내가 아이의 이어폰을 가져올 수 없었던 건 내 것이 아니기 때문이다. 내 맘대로 할 수 없는 것. 언제부턴가 집에 있는 것들이 내 거와 내 것이 아닌 것으로 구분이 되었다. 내 맘대로 할 수 있는 것과 내 맘대로 할 수 없는 것.
결국은 우리는 가족이지만 서로가 마음대로 할 수 없는 한 사람으로 살아가야 한다는 거다. 아이가 커가고 남편이 남의 편이 되고 우리는 그렇게 서로가 가족이면서 자기만의 세계를 만들며 살아가고 있다. 나도 이젠 그들의 삶을 인정하여야 한다. 그것을 알게 되었다.